안녕하세요. 명품 옷수선 교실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톡반데요. 자, 패딩 잠바죠. 자, 근데 이게는 어디가 고장났느냐면은 지퍼가 고장났네요. 이 카라하고 몸판하고 연결해주는 지퍼가 있는데요. 이 지퍼가 서로 어긋나서 이렇게 고장나서 가지고 왔어요. 자, 근데 이거는 움직이지도 않고 어떻게 되지도 않아요. 근데 지퍼가 어긋나서 자, 이렇게 됐는데, 자, 자, 이거를 수선해 줄 수 있는, 지퍼를 수리해 줄 수 있는 관건은 뭐냐? 이 지퍼를 어, 내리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게 꼼짝도 안 해요. 지금 안 움직이죠. 그래서 손님이 어쩔 수 없어서 이걸 가지고 왔어요. 자, 이 지퍼를 수선해 주기 위해서 다른 데를 한번 살펴보면은, 자, 이빨을 살펴보니까 이빨은 고장난 게 없네요. 뜯어졌거나 뭐 이런 거는 없어요. 그리고 밑에 이것도 제대로 다 달려 있고요. 근데 이제 제 관건은, 여기서 관건은 뭐냐? 이 지퍼, 어, 이거를 고리를 내려주는 거죠. 근데 서로 벌어져서 절대 안 내려가지고 움직이지도 않아요. 그러면 이제 이 지퍼가 이게 만약에 고장났으면 그 다시 교체를 해줘야 되고요. 이제 여기서 관건은 이거를 빼내주는 거죠. 이 원 이빨이 다치지 않, 않고 이거를 빼내주는 방법인데요. 자, 이거를 빼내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자, 이, 이 상태는 절대로 지퍼가 오르락 내리락 하지 않습니다. 자, 그럴 때 지퍼는 보면 이 머리 있죠. 이 머리. 이 머리 속에서 이거를, 어, 고리를 들면 이게 살짝 움직여요. 요게. 지금 요게 살짝 움직이는데요. 이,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움직이거든요. 요 위에, 위에 달려있는, 이거, 이렇게 끼어진 이 부분이. 이거를 들어야가 이게, 이게 지퍼가 내려가든가 올라가든가 해요. 자, 올라가기는 한데 이 지퍼가 지금 내려가지는 않죠. 자, 지퍼가 잠겨져 있을 때는 내려가는데 벌어져 있을 때는 안 내려가죠. 그럴 때는 이거를 들고 이렇게 이걸 들어야, 들어, 이 꽁다리 이거 자체 있죠. 요걸 들어야 되는 게 이게 관건이에요. 자, 이게 초점입니다. 이게, 이게. 이거를 들어줘야 돼요. 들어서 이렇게 빼줘서 이렇게 빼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빼줘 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쪽에를 빼서 될 일이 아니네요. 지금 보니까 이쪽에 있는 것을 빼줘야 돼요. 왜냐하면 이쪽에 머리가 지퍼가 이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자, 이쪽에서 빠져서 이쪽에서 나가줘야 되죠. 그래서 이거를 들고, 자, 이쪽에 것을 빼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그냥은 안 되니까 이거를 들어야 돼요. 이거를 들어 들고 이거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살. 자, 이 원 이빨이 다치지 않도록, 아, 이렇게 이거를 들어서 당겨주니까 되는 거예요. 이거를 들지 않으면 절대로 안 내려갑니다. 해볼까요? 이거를 들지 않고 이걸 아무리 빼도 이건 안 내려가요. 이것만 갖고는 안 되거든요. 이거를 들어줘야 돼요. 이렇게 들어서 들어서 빼주니까 내려가네요. 이렇게 이렇게. 자, 끝까지 내려왔어요. 조금만 더 내려가면 돼요. 이제 이걸 빼주면 되죠. 빠졌네요. 자, 그래서 이제 원래 지퍼가 이쪽에 있는 지퍼를 이빨 이쪽으로 돌아왔어요.
자, 돌아왔죠? 자, 이 손님이 잘못하는 게 뭐였어요? 옷을 사용할 때 이거 지퍼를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넣을 때 이렇게 넣을 때 여기를 꼭 채우지 않았던 거예요. 꼭 채우지 않고 지퍼를 올려버렸어요. 그러면 지퍼가 벌어져 버리죠. 그래서 지퍼 열고 달 때 중요한 것은 끝까지 꼭 내려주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다시 올려서 지퍼가 벌어지지 않으면 요거를 원 이 머리를 교체해 줄 필요는 없는 거죠. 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벌어지나 안 벌어지나, 벌어져서 생긴 일이었던가, 아니면 지퍼를 잘못 끼워서 벌어, 이런 현상이 일어났었던가를 지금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 지퍼가 만약에 벌어지지 않는다면 잘못 끼워서, 잘못 끼워져서 끼워서 생긴 일이고, 만약에 지퍼가 벌어지면 지퍼 이 머리가 낡은 거죠. 그렇다 그러면 이 머리를 교체를 해줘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해보니까 어때요? 자, 지퍼가 잘 닫아졌네요. 그렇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아, 결과가 어떤 문제가 있었던 걸까요? 자, 이 머리가 낡아져서 그런 게 아니고 이 지퍼를 끼울 때 잘못 끼웠던 것이었죠. 자, 어설프게 끼워서 올렸으니까 밑에서부터 벌어진 것이지 이 머리가 고장나서 벌어진 지퍼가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열고 닫고 해보니까 이상이 없네요. 그럼 결과적으로 이제 이거는 제대로 제자리로 돌아왔어요. 자, 이렇게 해서 지퍼 간단하게 에, 에, 고치는 방법 한번 해봤습니다. 아, 대박이네요. 자, 생각보다 쉽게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자, 별 문제 없이 지퍼를 잘 제대로 제자리로 돌려서 해결을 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지퍼 제자리로 돌려서 온전하게 고치는 거 초간단한 방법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대박입니다. 자, 이렇게 옷수선 교실에 오셔서 여러가지 상황들을 보고 여러가지 방법들을 따라서 어, 수선하는 방법을 배우고자 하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샬롬. 수선 교실에서 팔십구 번째 어, 지퍼 고치는 방법, 초간단한 방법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샬롬.